할렐루야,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4월 21일 월요일입니다. 새 찬송가 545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함께 부르시며 말씀 묵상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 선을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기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행함과 믿음으로 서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말씀 민수기 14장 1절에서 10절까지 봉독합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 직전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바란 광야에서 출발하게 된 각 지파의 지휘관들은 주님 주시는 가나안 땅을 대표로 들여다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당연히 으리으리하고 번쩍이는 저택을 마련하고는 우리 보고 들어가게 하는 분이 아니지요. 그러려고 멀쩡히 살던 사람들을 몰아내시는 이기적인 하나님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들어가라고 하셨으니 힘들더라도 분명 하나님이 말씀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맞을 겁니다. 하지만 야곱의 아들 12지파의 지휘관들이 가나안 땅을 정탐해 본 결과 유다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의 두 지휘관 말고는 모두가 막강한 가나안의 원주민들을 보고는 낙심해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에게 악평을 합니다. 두 지휘관 갈렙과 호세아, 즉 여호수아는 같은 사실을 보고 다른 의견을 냅니다. 두 대립하는 평가 중 한쪽은 현실을 왜곡하고 있는 것이겠지요?
더 나아가 하나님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기로 한 땅이기에 갈렙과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기에 능히 이길 것이라며 그 땅을 취하자고 합니다. 그럼에도 남은 열 지휘관들의 부정적인 여론이 먹구름같이 뒤덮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갈렙과 여호수아는 돌에 맞아 순교할 위기에 놓이기까지도 현실에 대한 증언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인류의 역사를 돌아볼 때 다수의 세력이 압도할 때 올바른 뜻을 분별하는 것은 정말 어려워 보입니다. 오늘 본문의 여호수아와 갈렙은 옳은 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순교자 스데반 집사도 억울하게 옥에 갇혔던 꿈의 사람 요셉도 모두 바른 사람이었으나 다수의 사람들과 권력으로 피해를 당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이 진실이며 옳은 길인지를 분명히 밝혀주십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10명의 지휘관의 선동으로 소리내어 울며 난동을 부리고 모세와 아론에게 그 불평의 화살을 돌립니다. 전체 이스라엘 무리와 모세와 아론에게, 전체 이스라엘 무리가 모세와 아론에게 왜 이집트에서 죽게 하지 않으려고 여기 광야까지 끌어내어 죽게 하냐고 불평했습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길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갈 수 없는 길임이 분명합니다. 출애굽을 할 때에도 그랬고 광야의 삶이 그랬으며 이제 가나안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않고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모험입니다. 보통 우리는 <clears throat> 하나님의 뜻을 따를 때 마치 광야에 있는 듯합니다. 구약 창세기를 보면 정든 고향을 떠난 아브람과도 그랬듯이 애굽을 이미 탈출해 놓고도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의 처지와도 같습니다. 여기서 모세와 아론이 엎드림은 백성들의 불평에 굴복하는 뜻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이후의 구절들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저들이 하는 언행을 용서해 주실 것을 믿고 주께 간구하는 태도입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은 여호수아와 갈렙을 통해서 온 회중에게 믿음의 말을 전하게 하십니다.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 모세와 아론을 대변하듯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여호수아와 갈렙은 올바른 진리를 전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주님의 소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뜻을 밝히는 등불이 꺼지지 않게 하는 주역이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단지 심히 좋은 땅을 차지하려고 하는 부동산 업자가 아닙니다. 그 두 사람의 뜻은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실망을 하지 말자는 것이지요. 잘못된 여론에 흔들리어 제대로 된 지도자를 끌어내리는 행동을 하지 말자며 분을 한껏 표출하는 용감한 행동을 옷을 찢는 것으로 표현했습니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신다면 실제로 심히 좋은 그 땅을 차지할 수 있음을 거짓 증언에 따라 쉽게 포기하려는 백성을 인해 탄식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미래를 위한 올바른 뜻이 이 사회에 실현되게 하기 위해 어떤 행위를 실천하고 있나요? 예수님은 십자가의 주님을 감정적으로만 슬퍼하는 사람들을 보시며 나를 위해 울지 말고 이스라엘과 너희 자녀들을 위해 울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소리 높여 밤새 온 이스라엘 회중이 울었습니다. 또한 오늘 모세와 아론도 백성의 선동된 불평으로 인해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며 궁극적으로는 그들의 죄사함을 위해서 기도하며 비탄해했고, 여호수아와 갈렙도 옷을 찢으며 왜곡된 인식에 오염된 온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 탄식했습니다. 우리가 옷을 찢고 통곡하고 엎드려야 할 일에는 분명한 방향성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지향점이 헛된 곳이 아닌 모세와 아론처럼 하나님께 향하고 백성을 위한 안타까운 중보자의 심정으로 임하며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우둔해진 백성을 진리로 이끌기 위한 염원으로 옷을 찢는 심정을 갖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뿐 아니라 갈렙과 여호수아까지 땅에 엎드려 굴복시키며 돌로 치려 하는 그 악평에 선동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시고자 회막에서 임하셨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가나안을 지키는 신들, 즉 소위 가나안 땅의 보호자를 여호와 하나님에 대조시킵니다. 사실 그 우상이 정말 마력으로 관여하는지는 몰라도 분명한 것은 여호와께서는 그 보호자들처럼 자기 백성을 떠나지 않으시고 함께 하신다는 믿음입니다. 이 믿음이 여호수아와 갈렙을 10대 2의 논쟁에서도 굽히지 않고 온 백성 앞에서 가나안 땅 입성에 대한 입지를 굳히지 않게 한 것입니다. 우리를 두렵게 하는 장본인은 주로 주님의 뜻대로 나아가는 길에 있습니다. 오늘 가나안 땅의 원주민들이 그랬듯이 현실의 삶에 안주하면 아무 문제도 없겠지만 약속의 말씀에 순종하고 전진하다 보면 두려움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때 기억할 것은 그 두려움은 영원하지 않고 오직 영원한 것은 오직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주님의 뜻을 위한 증인으로서 꺼지지 않는 등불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올바른 현실을 제시하며 좋으신 하나님의 땅을 전하고 나누는 복음의 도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